네, 화학과 생활 세 번째 시간에서는 우리가 이제 탄산음료를 마시는데 우리가 차갑게 해서 마시잖아요. 왜 차갑게 해서 마시는지 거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탄산음료에는 거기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은 이 이산화탄소 CO2가 녹아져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CO2를 그러면 어떻게 해서 넣느냐 하면은 이게 이제 CO2가 기체잖아요. 이 기체를 액체에 그것을 이제 고압을 통해 가지고 이 이산화탄소 기체를 액체 물에다 이렇게 녹여 놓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탄산음료들을 그 캔 뚜껑들을 열고 그럴 때 픽 하면서 소리들이 나면서 거기에서 이제 거품이 올라오게 되죠. 이거는 뭐냐면은 이 압력이 그 안에 있는 압력이 낮아짐으로써 이산화탄소가 기포 형태로 이게 방출되면서 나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또 탄산음료를 마실 때 그게 이제 보통 우리가 스파클링 워터 뭐 이렇게 얘기도 하고, 그래서 요즘은 이제 또 많이들 물도 그냥 이제 마시는 게 아니고 그게 스파클링을 워터로 해서 마시죠. 그래서 스파클링 워터라고 하는 것은 그냥 일반 물에다가 이 탄산을 집어넣은 겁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목에 넘어갈 때 보면은 굉장히 이 자극적인 게 있죠. 그래서 이 탄산이 맛의 그 예민도를 좀 향상시키고, 그래서 이게 이제 또 이걸 못 마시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지만 또 이걸 이제 마시다 보면은 그게 그런 이제 자극이 또 즐거움을 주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이 이제 탄산음료를 왜 이제 압력을 줘가지고 그것을 녹이는지 그걸 한번 살펴보면은요. 일반 이제 이산화탄소 기체는 대기 압력에서, 우리 일기압이죠. 대기 압력에서는 물에 잘 용해가 되지 않아요. 여기 보면은 이제 물의 온도가 예를 들어 25도다. 그랬을 때 용해도가 얼마 정도 되냐면은 1.45g, 물 1리터당 여기 용해도가 킬로그램당 그램으로 돼 있죠. 그러니까 물 1kg은 1리터에 해당되거든요. 그래서 이산화탄소가 1.45g 이렇게 녹게 돼 있는데, 이거는 이제 보통은 이 정도밖에 안 녹으니까 대기 압력보다도 높은 압력을 줘가지고 물에 녹여서 이제 그걸 뚜껑을 이제 닫아 놓게 되죠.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이 과정이 이제 대기 압력과 우리가 뚜껑을 열면은 대기 압력하고 같게 되잖아요. 즉 압력이 해제되게 되면은 물 밖으로 이산화탄소가 이게 분리되어 나오면서 그게 이제 거품으로 우리가 보이는 거죠. 이제 이게 이제 그 화학에서 헨리의 법칙이 여기에 이제 또 적용이 되는데요. 헨리 법칙이라고 하는 건 뭐냐? 어떤 일정 온도에서 기체가 물에 녹는 그 용해도라고 하는 것은 그 용매하고 평행을 이루고 있는 기체의 부분 압력에 비례한다 하는 건데, 이게 뭐냐면은요. 여기 그림에서 보시면은 보통 1기압이다. 여기에 이제 예를 들어 이 동그랗게 돼 있는 게 이산화탄소라고 했을 때 그 이산화탄소가 1기압일 때는 여기에 이제 물이 있고 이게 이제 그 위에 공간이 있어요. 공간. 그러니까 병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은 병에 이만큼 채워져 있으면은 이 위에 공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 위에 이 기체가 여기에 녹아 있는 것도 있고 여기에 녹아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되는데, 이게 이제 평형을 이루고 있어요. 평형을 이루고 있는데 이게 이제 부분 압력이라고 그러는데, 여기 위에 압력을 위해서 압력을 내려줘요. 압력을 이제 이게 내려주면서 그 압력을 높여주는 거죠. 그러면은 이쪽의 압력이 높아지겠죠. 그러면은 이쪽의 압력이 높아지니까 평형을 이루기 위해서 이쪽 밑에 있는 물에도 똑같은 양이 녹아져 들어간다는 거죠. 같은 양이. 그래서 압력이 이 위하고 아래하고 평형에 도달을 하게 된다 하는 거죠. 즉 대기 압력일 때 이것하고 이것하고 대기 평형을 이루고 있고, 그리고 또 압력이 여기 위에선 높은 압력을 줬어요. 그랬을 때 또 이쪽의 압력하고 이쪽의 압력이 평형을 이렇게 이룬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동일한 부피의 물 속에 이산화탄소가 여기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녹아져 있는데 여기는 그보다도 더 많이 9개가 녹아져 있잖아요. 이게 헨리의 법칙입니다. 즉 뭐냐면은 기체의 용해도를 증가시키려면은, 기체가 물에 녹는 용해도를 증가시키려면은 이산화탄소가 녹는 양을 증가하게 하기 위해서는 물이 들어있는 병 속에 이 위쪽에 있는 부분의 압력을 증가시키면은 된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와 같이 이제 그 탄산수를 만들 때 이와 같습니다. 여기에 이제 고압력이 높은 그 이산화탄소가 여기에 이제 채워져 있죠, 기체가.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구멍에다가 여기 압력으로 이산화탄소를 집어넣어줘요. 그러면은 여기에 압이 걸리겠죠. 압이 걸리면서 여기 물에 이산화탄소가 녹아 들어가게 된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이 탄산음료에서 그 이산화탄소를 더 많이 용해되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아까 이제 부분 압력을 높여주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그 액체, 물의 온도를 낮춰주는 겁니다. 즉, 일정 압력에서 기체의 물에 대한 용해도는 온도에 반비례한다. 그러니까 온도가 낮아지면은 그만큼 용해도는 높아진다. 온도가 높아지게 되면은 용해도는 감소한다 하는 거죠. 여기에 이제 그 아까 봤던 그게 있죠. 온도가 이 그래프가 있는데 온도가 예를 들어 뭐 25도다 그랬을 때 아까 1.45g이 녹는다고 그랬잖아요. 그랬는데 이게 온도를 더 낮춰줘요. 온도를 낮춰주면 우리가 보통 냉장고의 온도 그러면은 뭐 한 4도씨까지도 내려가죠. 그러면은 이 정도가 되면은 4도씨가 이 정도 되죠. 그러면은 여기 녹는 양이 뭐 한 3g 정도까지도 녹는다 하는 거죠. 즉 물의 온도가 낮을수록 이산화탄소가 물에 녹는 양이 증가된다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 CO2의 경우에 이거는 이제 기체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이 녹는 온도에 따라서 녹는 양들이 CO2의 농도가 그 포화 평형값보다도 한 3배에서 5배가 높을 때 기포가 이제 생성이 이루어진다 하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좀 많이 녹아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냉장고에, 탄산음료 같은 경우는 냉장고에 보관을 하죠. 이제 우리가 뚜껑을 이렇게 병 뚜껑을 열면은 병 뚜껑에서 액체는 이게 새 나가지가 않습니다. 그렇지만 기체는 뚜껑을 아무리 꽉 닫았다 하더라도 이게 조금씩 조금씩 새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새 나온다는 것은 기체가 이산화탄소가 이 위에 있기 때문에 이게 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이 위에 있는 양을 줄인다는 거죠. 이 밑에 더 많이 녹아 들어가게 하면은 새 나오는 양이 줄어들겠죠. 그래서 또 우리가 이제 그 음료를 마실 때, 이 탄산음료를 마실 때는 보면 얼음을 이렇게 채워 놓고서 그 위에다가 이렇게 붓죠. 그럼 왜 그러냐면은 그러면서 이제 차갑게 해서 마시는데 그 차가운 것이 맛있기도 하지만은 왜 그러냐면은 거기에 이산화탄소를 오랫동안 붙들어 두기 위해서 이렇게 얼음을 이렇게 넣어서 마십니다. 그래서 이제 탄산이 물에 녹아있는 시간을 연장시켜 준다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이제 이런 탄산음료들을 마실 때는 먼저 얼음을 여기다가 이렇게 채워 넣어주고 병에다 채워 넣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음료를 따르죠. 탄산음료를 따르면은 거품들이 날아가는 것을 아무래도 좀 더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거품이 일어나는 것을 최소화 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가끔 보면은 제가 이런 경험을 겪은 적이 있었는데요. 외국에서 굉장히 더운 지방이었어요. 더운 곳이었는데 어디 이제 여행을 가가지고 마침 이 차 속에 이런 캔 음료가 들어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차 문을 닫아놓고 그러다 보니까 이 실내 온도가 굉장히 높아지죠. 가끔씩 그런 경우도 있죠. 아이들이 차 안에 있어가지고 여름에 혼자 놔두면은 잘못하면은 질식이 될 수가 있는 그런 것도 있는데, 그런데 이제 그때 마침 어디 여행을 가가지고 차를 주차장에 세워놓고서 이제 문을 꽉 닫아놨어요. 닫아놓은 상태에서 이 탄산음료가 있었는데, 탄산음료 먹지 않은 게 있었는데, 놀러 갔다 오니까 이게 난리가 나 있어요, 차가. 왜 그러냐면은 이게 뻥 터졌어요. 그러니까 즉 물에 이산화탄소가 이렇게 녹아져 있어야 되는데 이게 온도가 올라가니까 이게 계속해서 올라오는 거예요. 이산화탄소 기체가. 그래서 이 공간, 이걸 보통 이제 화학에서는 헤드스페이스라고 그러는데 공간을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얘가 펑 터지는 겁니다. 이와 같은 경우도 있다는 것을 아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름철에는 이런 탄산음료 같은 것을 이렇게 차에다 보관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좀 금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상입니다.